아니, 그러니까 내가
아이고. 여러분, 아무 일도.
이거를 어떻게.
내가 안 한 거는 여기다가 안 묻힌 거야, 설탕을 이 면에다가.
여기다가 붙여야지, 설탕도.
근데 여기도 묻, 묻혔거든.
여러분, 여기 노르기판에도 설탕을 꼭 묻혀야 돼요. 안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.
음, 이렇게 됩니다.
방금은 아무 일도 없었어요.
어제 성공하셨어요?
아,
아니요, 이렇게 됐어요.
음, 버려야겠다, 이거.
어.
자, 이렇게 설탕을 너무 양이 많은 것 같아.
튀어요.
죄송합니다.
네, 방송 나가는 거예요.
어.
어이구, 시작부터, 시작부터 설탕이 막 튑니다.
어.
살살 저으세요. 아니, 계속, 계속 튀어요. 계속 튀어요. 살살 저으세요, 살살.
너무 살려줬잖아요.
아, 빠르게 살살. 어! 어!
오, 벌써 녹나요?
불이, 불이 붙었어요. 불이 붙었어요.
네, 됐습니다. 네.
심각해.
아, 인생 뭐 없어요.
이 사람 좀 심각합니다.
가끔씩 불날 때도 있어요.
와, 여기 탔는데.
아니, 우리 다 두 개씩 먹었어. 너 먹었는데.
여러분, 참고로 방금은 아무 일도 없었어요.
아니다. 내려야죠. 네.
아, 또 튑니다.
예.
방금 또 막 이러면, 어이구. 근데 이게 내리면, 내리면 불이 붙어요.
어, 안 된다고요.
네네네네. 그럴,
불을,
아, 근데 왜 이름 말하셨어?
그럴, 아, 이 얘기 안 했어요.
불을 좀 줄이세요.
됐죠? 예, 됐습니다.
네. 참 잘했어요.
예.
인내의 시간.
어, 허허.
근데 계속 불이 붙는 건 왜일까요?
음, 음, 음.
빨리 좀 저으라는데요.
<laughs>
내려놓고.
아니.
계속 불 붙어요.
아, 내려놔야 돼요.
근데 불이 붙어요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어차피 아내가, 아내는 상관없잖아요.
정미가 어디 갔어?
아니, 해, 계속 하세요. 응.
이거 그 팬이 녹슬고 있는 거.
오, 여기 겉에가 살짝, 겉에도 살짝, 그거.
어, 어, 뜨거워요, 뜨거워요. 제가 뜨거워요.
계속 젓고 계세요.
땀, 땀, 땀.
불 붙는 거 모르시는.
아, 소다도 여기가 큰일 되나?
아이고. 이 나무젓가락에 불 꼭 없애시고요.
어, 설탕이 거의 다 녹은 거.
어, 없는데요, 설탕.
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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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탔어, 조금.
어.
아이고, 많이 탔는데요?
어. 아유.
아이고, 잠깐 안 본 사이에.
어머, 순식간에. 잠깐만, 이, 이, 이거를 한번
잠깐 안 본 사이에.
불 잠깐 끌까요?
콕 찍으세요.
살짝 찍으세요.
많이, 많이, 많이 넣지 마시고.
넣고, 콕. 예.
오, 너무 많이, 너무 많이.
어, 이 정도면.
쓰시고,
들어, 들어서, 어.
들어, 들어요, 들어요.
아,
들어요. 타요, 타요, 타요.
막 쪄서 해야 돼, 막, 막 쪄서 해야 돼.
들고서.
이게 맞는. <laughs>
발,
어, 거기 설탕, 설탕.
아, 근데 지금, 지금,
아, 이미.
거기다가 설탕 좀 묻혀서 오빠 다시 그냥 해야 돼.
아,
안 그러면 할, 할 방법이 없어.
그러면 거기도 또 붙어요.
저, 저기요?
일단 계속 그러고 계세요. 어쩔 수 없어요.
힘드시면
부풀어야 돼, 아까처럼.
이게 부푼. 내가 소다를 찍은 게 맞나?
그리고 여기도 설탕을 해야 되는데.
여기도?
네, 여기도 해야 돼요.
아, 네네, 그래요. 그래야죠.
안 그러면 아까처럼 돼요.
예, 예, 예. 알겠습니다.
하나만 하시면 안 됩니다.
저희는 아까 뭔가 일이 좀 있었습니다.
지금도 일이 있을 것 같아.
어, 근데 색깔, 색깔 괜찮은데?
조금만 더 빨리 해주세요.
아니, 뭐 하시는.
됐어요, 됐어요.
색깔이 너무.
이제 부으세요.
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, 아 뜨거.
아니, 그냥 이렇게 따르세요, 따르세요.
괜찮으세요?
괜찮으신가요? 부.
하나, 둘.
아니, 팍 하지 마시고 그냥 부으세요, 그냥. 부으세요, 그냥 부으세요.
아니, 그렇게 하면.
팍 하는 게 아니라 부어야 돼요.
부으시라고요. 팍하면 안 된다.
누가 부, 내가, 누가.
젓가락으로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젓가락 잠깐 주, 주시겠습니다.
음.
달고나가 망하는 이유는 뭘까요?
달고나 거의 끊었습니다.
바로 소다를, 소다를 너무 많이 넣었기 때문이죠.
아니, 팍하지 말라고.
그렇게 하시면 돼요. 괜찮으세요? 화상을 입으신 것 같은데. 어? 어?
그냥 씻은 다음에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되었습니다.
아니, 근데 팍하면은 그냥 부으시면 안 되는 거였어요.
근데 아까보다는, 음.
네?
어쨌든 이런 일이 일어나 버렸습니다. 갑분싸.
또 실패.
안 돼, 안 돼, 안 돼. 힘드네요.
여러분, 문제가 뭘까요?
그냥 부으시라고요.
어이구. 어, 달고나 떨어졌어, 바닥에.
아,
정말 슬프네요.
일단은 닦고 하는 게.
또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
그래도.
맛은 있겠죠. 여러분, 엔지 투 끊겠습니다.